자, 문제 볼게요. 자, 여기는 몇 급수가 주어져 있고요. 자, 수렴하도록 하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. 자, 일단 여기 뭐 간단한 형태네요. 지금 앞에 있는 값을 에이엔이라고 둘게요. 자, 에이엔을 자, 여기는 n, n 거듭제곱 분의 여기는 n factorial, 자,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그 수렴 반경을 구해볼 건데요. 자, 수렴 반경은 이렇게 구하는 방법도 있죠. 자, n이 무한대로 보내질 때 여기는 an 플러스 일 분의 an. 자, 이게 항상 존재하는 건 아닌데 이 값이 존재한다면 그 값이 바로 수렴 반경이 되는 거죠. 자, 여기는 뭐 형태가 딱 존재하게 생겼죠. 자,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보내질 때, 자, 여기는 에이엔부터 이제 적어보면 n factorial이 있고 여기는 nn, 자, 이렇게 되고, 자, 여기는 an 플러스 일 뒤집어서 대입해주면 되겠죠. n 플러스 일 factorial, 자, 이렇게 되고 여기는 n 플러스 일 그리고 전체 n 플러스 일, 자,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자, 여기는 일단 n factorial하고 여기 없어지고 이것만 남겠죠. 자, 그리고 여기서는 n 플러스 일 이거 하나랑 여기 하나가 없어지면은 이렇게 없어질 거고요. 자, 그럼 전체에 대해서 n 거듭 제곱이 되는데, 자, 여기는 limit, limit n이 무한대로 보내질 때, 자, 여기는 여기 전체에 대해서 n 거듭 제곱이 되니까 여기는 그냥 바로 갈게요. 일 플러스 n분의 일이 되겠네요. 자, 여기는 일 플러스 n분의 일 전체에 대해서 n 거듭 제곱이 돼서 이 값은 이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자, 그래서 여기가 수렴 반경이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, 여기가 수렴 반경. 자, 수렴 반경이라는 얘기는 지금 중심이 삼이니까 자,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삼 값을 가지고 있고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금 삼 마이너스 이. 자, 그리고 여기서 적당히 뭐 삼 플러스 이. 자, 이렇게 있으면은 자, 여기. 자, 이 안에서는 지금 절대 수렴하게 되는 거죠. 자, 이 안에서 있는 x값에 대해서는 절대 수렴하고 여기 지금 이 폐구간 바깥쪽, 자, 여기 두 점을 폐구간으로 생각했을 때 그 바깥쪽은 이제 발산하게 되고 이 양 끝점은 모르는 거잖아요. 자, 그러면 수렴하도록 하는 정수의 개수는 어때요? 지금 여기서는 얘가 한 이 점 칠 정도 되는 거니까, 자, 여기는 뭐 사, 여기는 오, 어, 이 점 칠. 자, 그럼 육은 이 밖에 있겠네요. 맞죠? 자, 그러면 여기서도 지금 두 개의 값이 있어서 총 그 수렴하게 되는 정수의 개수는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그래서 정답은 오가 됩니다.